그거에 대한 명확한 정책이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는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이제 시더스 코인이라는 게 저희 그 전 세계 기축 통화가 될 거고요. 그러면 해외에 계신 고객분들도 그냥 그거 구매해서 굳이 내가 이거를 와서 카드 결제를 안 하거나 카드 번호 입력을 안 하고 코인을 저희 시더스페이로 변환한 다음에 그냥 쏘고 여기서 보내주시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너무 간편하게 그냥 핸드폰 하나로도
음.
그렇죠.
쉽게 결제 시스템이 완료가 되는 거죠.
어, 이게 이렇게 된다니까요, 세상이.
아, 어, 세상이 바뀌었네요.
아니, 이미 바뀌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예,
이미 바뀌고 여러 대기업들도 비트코인을 투자하는 이 시, 시대 자체가 앞으로는 우리가 그동안 알고 있던 종이 화폐가 아니고 이 페이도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음, 어,
그러니까 저희 시더스페이가 아니더라도 카카오페이, 네이버페이
예, 어,
맞아.
이런 게 어떤 개념이냐면
<laughs>
예, 어,
옛날에 카드 개념이에요. 카드도 우리가 여기 은행 계좌에서 있는 돈을 카드에 연결해서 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은행 계좌와 그러니까 통장과 카드는 다른 거거든요.
응, 어,
근데 이제 요즘에는 이 카드 필요 없다.
응,
그냥 이 통장을 페이에 연결시키자.
응,
그럼 내가 카드를 꺼내지 않고 그냥 핸드폰으로 찍어도 결제가 되는 거잖아요.
응, 음,
근데 이 페이의 개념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게 이제 이런 코인과 연결된 페이, 포인트, 그리고 코인 이렇게 딱 될 거란 말이에요.
음, 음, 아,
이게 옛날에는 뭐 투기다, 막 투자다, 뭐 이거 사기다 이런 말들이 있었던 이유는 금융에 무지한 한국인들을 악용하는 사례가 너무 많았기 때문인 거고요.
예, 음, 음,
이제 저희 대표님께서, 대표이사님께서는 그런 부분을 타파하고 정말로 대한민국 사람들이 선순환 구조를 일으키면서 이제 전 세계 올바른 금융을 선도하자라는 좀 그런 마인드를 갖고 계신 분이어서 단순히 이런 좋은 것들을 시대가 변하면 아무리 좋은 게 있어도 사람들이 모르면 살지를 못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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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근데 이제 직접 안 오고 디지털로 결제하실 거잖아요.
어,
그쵸? 그런 시대에서 아무리 내가 좋은 걸 갖고 있어도 홍보가 안 되고 팬덤이 없고 제대로 된 결제 시스템이랑 연결이 안 돼 있으면
어, 음,
맞아, 맞아.
팔리지가 않을 거예요.
어,
그래서 저희 시더스몰도 똑같은 게 소비자를 일단 만들어 놓고 소비자가 원하는 만큼 생산하는 것이 저희의 이제 목표고 목적이기도 해요. 그 말은 생산자도 보호를 하고 소비자도 보호를 하는 개념이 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저희 팬덤도 있고 아무래도 이제 확장을 하고 지금 기존에 계신 분들도 이런 시스템을 아시고 이제 들어오시게 되면 훨씬 좋아하실 거예요.
음,
훨씬 간편해지실 거고,
맞아, 맞아.
음,
그리고 또 저희 안에 마케팅도 있기 때문에 단순히 뭐 내가 백만 원 사면은 일 퍼센트 포인트 줄게요 이런 거랑 개념이 다르거든요.
음, 음,
그러면 당연히 내가 이익을 보면서도 내가 원하는 걸 살 수 있는 곳으로 갈 거 아니에요.
음,
그런 거를 저희가 만들어 놓고 이미 그런 세계가 구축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아마 고객분들도 좋아하실 거예요.
음, 음, 음.
음.
근데 만약에 어, 여기다가 큰 돈을 넣은 사람들도 있잖아요.
네.
예. 그럼 안전한가요?
아, 그 안전, 안전하고 안전하게끔 저희가 계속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저희 회원이 아니신 것 같은데, 그쵸? 아직 저희 회원, 회원이세요?
아, 저요? 아니요. 예.
회원, 예, 저도,
아,
했는데 이제 큰 돈을 이제
저도 그렇고 다.
아, 고민을 하시고요. 저희 대표님이 하는 말을 똑같이 말씀드리면 마음이, 아니, 마음이 불편하시면 그냥 지켜보세요라고 말씀을 하세요.
어떻게 보장이 되는지. 어,
그리고 대출받아서 하지 마세요, 절대.
어,
<laughs> 맞, 맞아.
왜냐하면 사람이 심리적으로 마음이 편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좋은 것도 좋게 안 보여요.
맞아, 맞아.
음,
회사가 아무리 좋게 굴러가도 내 돈, 내 돈 언제 줄 거야 이렇게 하기 때문에 안 해요.
음, 음.
그러니까 저도 저희 직원들도 네, 한번 보세요 그냥.
이게 지켜보면서 조금 조금씩 이렇게 하면 되죠. 믿음이 생기면.
저희 처음 일 레벨이 십삼만 원이거든요.
응,
그러니까 이 마케팅적인 부분도 이렇게 돈을 끌어모으려고 마케팅을 풀어드린 게 아니고요. 원래 네이버, 카카오 모든 데가 처음에 유저를 모집할 때 마케팅 비용을 어마어마하게 측정을 합니다. 왜냐면 이제 플랫폼 시대에서 유저가 정말 생명이기 때문에.
응,
그런 개념에서 저희도 마케팅을 그렇게 풀어드리는 거지, 당신들이 돈을 주면 우리가 그 돈을 갖고 어떻게 할 거야 이게 아니고, 정말 우리를 믿고 투자를 해주신다면 그걸로써 더 큰 사업을 통해 어, 그거에 대한 수익금을 배분을 해드리겠습니다라는 배당금의 개념인 거잖아요.
응, 응, 음, 음,
그러니까 안전, 안전한가요?
맞아.
은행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저희가 그 디지털 자산과 그거를 잘 운용하면서도 믿음을 드리고 그리고 안전한 자산을 보호할 수 있게 계속 시스템을 업그레이드하고 있고 이런 과정이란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이런 거를 처음부터 그래 나 믿어볼게 하시지 마시고 믿음이 안 가시면 한번 지켜보세요.
어, 지켜보다가.
지켜보시다가 어 이거 안 되겠네.
응,
이거 안 되겠네라고 해서 들어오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 진짜 나중에 이,
어,
그러니까.
이거 더 일찍 들어올 걸 왜 나한테 빨리 말을 안 했어? 라고 하시는 분들을 저 진짜 많이 봤어요.
어,
근데 저는 그냥 진짜 팩트만 말씀드리는 거고
응,
그만큼 성장성이 굉장히 가파르더라고 보니까.
너무 빨라요. 그러니까 대표님이 자꾸 속도를 줄이려고 하세요.
예.
왜냐면 너무 가파르다 보니까 직원들은 뽑고 뽑는데 이게
그 정도예요. 응.
응,
너무 막 이렇게 커지니까.
내가 왜 쫓아다녔겠어요.
어,
근데 이제 사장님께서 이런 부분을 제가 막 바람잡이를 해드리고 싶지 않고요.
<laughs> 여기를.
응,
저는 개인의 자산은 개인이 관리하는 것이 맞다라고 저희가 맨날 얘기를 드려요. 근데 누구 의지해서 야 내가 돈 얼마 투자했는데 여기 어떻게 돼 이러는 관계가 말이 안 되거든요.
어,
그러니까 스스로 판단하시고 스스로 투자하시고 스스로 관리하시는 게 맞아요.
어, 응, 어,
그리고 지금 디지털 자산에 대한 개념이 없으신 것 같아요.
응,
그런 개념이 없으시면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 관련된 자료를 보세요.
응,
그렇다고 막 이상한 거 벌써 여기 괜찮대 여기 투자해봐라 해서 사기당하지 마시고요. <laughs> 요즘에 이
음,
횡당합니다.
무지하신 분들을 이용해서 악용하시는 게 너무 많아요.
음, 음,
그러니까 제대로 공부하고 제대로 보신 다음에 결정하셔도 늦지 않아요. 네.
음.
이렇게 하시면.
그래서 그, 그런 걸 좀 알고 싶어서.
네. 네, 그러실 거예요. 나중에 그 사업 설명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들었어요.
제대로, 제대로는
들, 들었어요.
들으셨는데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건 아직은 아직은 그 정리, 정립 딱 되신 것 같진 않아요.
제대로 안 들었지? <laughs>
그러니까 질문을 하신 걸 들어보니까. 그래서 어, 저희 교육이사님 설명도 정말 좋고요.
그죠?
이제 그분 말고도 좀 교육을 잘하시는 분들이 몇 분 계세요. 나중에 제가 오시면 소개를 시켜드릴 테니까 얘기를 한번 들어보시고, 음, 또 연락 오신 소명식
예, 예,
네.
플랫폼장님께서도 잘 아실 거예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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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분한테 계속 질문해 주셔도 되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내가 해줄 테니까 믿고 맡겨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은 조심하세요.
예, 예. 아,
<laughs> 본인이 관리하셔야 돼요.
아, 그런 거, 그런 거 필요 없어, 진짜.
예, 예.
전 항상 그래요. 본인 거 본인이 관리하시라고.
음,
그런 마인드로 저희 회사를 다시 한번 방문해 주시면 좀 보이시는 시각이 달라지실 거예요.
음, 음, 거기 뭐 행정적인 뭐, 뭐, 아니면 뭐 세무사나 뭐 이런 예, 세무,
저희 세무, 회계,
업무.
회계, 법무사.
법인, 아, 법무 다 컨설팅 지금 다 되어 있어요.
네, 맞아요.
거의 모든 특금법 관련해서도 모든 것들 다 자문하고 있고요.
음,
뭐가 좀 이슈가 있거나 저희가 앞으로 지금 회사가 커지고 있잖아요.
음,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다 법인 컨설팅 받고 있어요.
음, 그렇군요.
네, 법무 컨설팅, 회계 컨설팅, 세무 다.
예, 믿을만 하네.
예, 왜냐면 대표님이 그걸 모르신 분이 아니에요. 금융 쪽에 계셨던 분이라 조금 뭐 하면 이거 맞냐고 막 이렇게 질문이 너무 많이 오니까 대표님도 그런 걸 사전에 다 이제, 이제 세팅을 해놓으신 거고, 그거 외에도 앞으로 저희는 계속 이제 하고 있어요.
음, 아, 아, 음, 예, 음, 음,
저는 이제 저희 그룹의 대략적인 전산과 전산을 만지는 건 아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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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전산에 대한 교육이라든지 전산 그리고 다 대부분의 프로젝트나 사업 같은 거를 조금씩 조금씩 기획하고 있는 쪽이라서
예, 예. 아, 그러시구나.
멋지네요.
편하실 때 연락해 주시면.
예, 아유, 멋있어요.
아, 아닙니다.
<laughs>
<laughs>
하여튼 그런 거니까 나중에 아, 저희도 잘 부탁드립니다.
예, 잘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열심히 할게요.
저희 또 고객분들이신데 저도 잘 부탁드리죠.
제가 잘 부탁드려요.
네.
예, <laughs>
저희 또 회원분들,
진짜 큰
예,
음.
윈윈이 될 거예요.
예, 예,
그리고 혹시 이런 게, 어, 페이 들어오시고 이제 이런.
예.